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위암 예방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최근 한 육십 대 남성의 후회 어린 이야기에서 시작된 이 주제는 여러분의 건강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어떤 생활 습관이 위험한지, 그리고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위암은 암 중에서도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. 한국에서는 위암 발생률이 매우 높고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약 삼만 명이 새롭게 위암에 걸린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. 그 중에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연령대는 바로 오십 대와 육십 대. 무엇이 위암의 위험 요인일까요? 위암의 주요 원인 중 하나는 바로 식습관입니다. 특히 소금과 짠 음식이 큰 영향을 미칩니다. 설렁탕을 먹을 때마다 소금을 덜어내지 않고 탄 고기를 자주 먹는 습관들이 바로 위암의 위험을 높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최근 위암 투병 중인 한 육십삼 세 남성 A씨는 자신의 잘못된 식습관에 대해 후회하고 있습니다. 그는 짠 국물을 좋아했고 고기 섭취도 과도하게 했습니다. 소금 섭취가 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아내가 계속해서 조언했지만 잔소리로 넘기곤 했습니다. A씨는 매번 위내시경 검사를 미루다가 위암이 전이된 후에야 큰 후회를 하게 되었습니다. 암은 조기 발견이 중요하지만 증상이 없으면 종종 놓치게 되죠. 그렇다면 위암의 주요 위험 요인은 무엇일까요? 첫 번째로 짠 음식입니다. 연구에 따르면 짠 음식을 많이 먹으면 위암 발생 위험이 구십칠 퍼센트까지 증가한다고 합니다. 이는 위 점막에 손상을 주고 헬리코박터균의 영향을 더 심하게 만듭니다. 두 번째는 탄 음식입니다. 고기나 음식의 탄 부분을 자주 섭취하면 그것이 발암 물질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흡연과 음주 역시 위암의 주요 원인입니다. 그렇다면 위암을 예방하기 위한 방법은 무엇일까요? 가장 중요한 점은 식습관을 바꾸는 것입니다. 우선 소금 섭취를 줄이세요. 설렁탕을 먹을 때 소금을 덜어내는 습관을 들이세요. 두 번째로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특히 파, 마늘, 양파와 같은 채소는 위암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과일에는 항산화 물질인 비타민씨와 폴리페놀이 풍부해 발암물질 생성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위내시경 검사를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사십 세 이상이라면 이 년에 한 번씩 위내시경을 받는 것이 위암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여러분, 위암은 예방 가능한 질병입니다. 잘못된 식습관을 개선하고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는 것만으로도 많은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이제는 더 이상 다음에라고 미루지 마세요. 건강한 삶을 위한 첫걸음은 바로 지금, 오늘부터 시작입니다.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건강한 삶을 위한 더 많은 정보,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